그리스 신화 중에 나르키소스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르키소스는 강의 신 케피소스와 물의 요정 리리오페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워낙에 출중한 미모, 미남으로 태어나서 나르키소스는 많은 사랑과 요정에게 수많은 사랑 고백을 받습니다. 그러나 성격이 차갑고 자존심이 센 나르키소스는 모든 사랑 고백을 거절합니다. 나르키소스의 냉담한 거절에 상처를 받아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숲의 요정 에코는 나르키소스에게 거절에 상심해서 육체는 사라지고 목소리만 남아서 메아리 에코가 되었습니다. 나르키소스에게 거절당한 요정 중 하나가 복수의 여신 네메시스에게 복수를 빕니다. 네메시스가 나르키소스를 벌하기로 작정하죠. 그래서 네메시스는 사냥하는 나르키소스를 샘물가로 인도합니다. 그곳에서 나르키소스는 샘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는 그 아름다움에 눈을 떼지 못합니다. 나르키소스는 몇 날 며칠 음식도 먹지 않은 채 샘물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만을 바라보다가 결국 그곳에서 죽고 맙니다. 나르키소스가 죽은 후에 샘물 곁에는 노란색 수선화가 피어났습니다. 수선화가 나르키소스의 영어 이름인 나르시서스입니다. 심리학에서 자기 외모나 능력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사랑을 나타내는 아, 심리적 현상을 나르시시즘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나르시시즘 역시 나르키소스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거울은 유리 뒷면에 알루미늄 코팅을 한, 사용한 것으로 십구 세기 후반 유리 거울이 대량 생산화되면서 대중화되었습니다. 산업혁명 이전의 거울은 유리 뒷면에 수은을 코팅하는 방식으로 왕식이나 왕실이나 귀족, 힘있고 돈 있는 사람들의 사치품이었습니다. 유리의, 유리가 거울의 재료로 사용되기 전에는 금속 유리를 사용했습니다. 구리, 청동, 은과 금 같은 귀금속 뒷면을 연마해서 그걸 비치는 상을 보고 유리로 사용했죠. 금속 거울이 발명되기 전에는 돌이나 흑요석을 매끈하게 갈아서 거울로 삼았습니다. 흑요석은 화산 폭발로 형성된 유리와 비슷한 질감의 광물입니다. 천연 유리라고도 불리고 화산 유리라고도 불립니다. 거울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인류 최초의 거울은 물입니다.
나르키소스 신화처럼 연못이나 호수 등 맑은 물에 상을 반사하는 것이 거울이었습니다. 인간은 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아 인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후 거울은 자신을 바라보며 성찰하려는 인간의 본능을 보여주는 도구가 됩니다. 성막의 기구 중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는 역할을 하는 기구가 물두멍입니다. 물두멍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성막의 기구 중 마지막 기구에 해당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성막 설교의 끝이 보인다는 사실이 기쁘십니까? 사실 저는 매우 기쁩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 하나님이 거할 성소라는 제목으로 성막 설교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늘로 십구 주째 성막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일 성막 설교를 마치면 딱 스무 번의 설교를 하게 됩니다. 제가 성막 설교를 하면서 중간에 좀 뛰어넘고 싶다 그런 적이 여러 번 있었어요. 성막 설교를 듣는 여러분도 힘들었겠지만 준비하는 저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설교가 막힐 때마다 하나님께서 성막 속에 감추어져 있는 보화, 복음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성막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면서 비록 설교 준비는 힘들었지만 주일에 설교는 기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연 이 물두멍으로 한편의 설교를 준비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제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이 매 주일 도와주신 것처럼 이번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본문을 통해 성막의 마지막 기구 물두멍의 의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멘. 보면 이 물두멍은 물을 길어서 담아 쓰는 큰 용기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어는 키오르인데요. 이 키오르는 깊은 대야나 큰 냄비를 가리킵니다. 파내다라는 뜻의 쿠르에서 유래했습니다. 의역한 현대인의 성경은 이 키오르를 널쩍한, 널쩍한 물통으로 번역합니다.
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이 물두멍을 무엇으로 만들라고 말씀하십니까? 놋으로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세요. 물두멍과 물두멍 받침은 모두 재료가 놋입니다. 성막의 기구 중 성소와 지성소의 기구들은 모두 순금으로 만들거나 순금으로 쌉니다. 그러나 성막들의 기구는 놋으로 만들어요. 성막들의 기구 중에 이미 앞에서 살펴본 것이 있죠. 번제단입니다. 성막들의 두 기구인 번제단과 물두멍은 모두 놋으로 만듭니다. 번제단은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겉을 놋으로 싸고 물두멍은 아예 전체를 놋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놋은 심판을 상징합니다. 설교단을 설교할 때 설명드렸는데요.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내 발 아래 땅은 철이 될 것이다 라는 이 저주가 있었는데 이 놋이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한다 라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죠. 이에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셔서 백성들을 물게 하십니다. 많은 백성이 뱀에 물려 죽게 되자 백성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며 모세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장대 위에 매달려 있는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은 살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한 사람, 모든 사람들은 살았습니다. 왜 장대 위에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모두 살게 됩니까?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복음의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이 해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해결하기 위한 성막의 기구가 놋제단과 놋물두멍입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누구나 성막들의 번제단과 물두멍을 통과해야 됩니다. 번제단에서 자기 죄를 속하고 물두멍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한 사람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문제 하나를 내겠습니다. 제사장이 성막에서 봉사할 때 신발을 신었을까요? 안 신었을까요?
제사장이 갖춰야 할 의복 중에 신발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제사장의 의복 중에는 신발에 관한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유대 전통에 따르면 제사장이 성막에서 봉사할 때 신발을 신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거룩한 곳에서는 신의 바, 신의, 아, 발에서 신을 벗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발을 벗으라 명령하신 이후 유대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신지 않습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장소입니다. 당연히 성막에 들어갈 때 신을 벗어야 합니다. 율법의 해석서에 해당하는 미슈나에는 제사장이 성소에서 신을 신고 봉사하면 그 봉사가 무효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탈무드에서도 신발뿐 아니라 양말, 밑창, 발에 덮는 어떤 것도 성소에서 신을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발에 묻은 외부의 먼지가 성전을 더럽히는 것을 막기 위함이며 맨발로 거룩한 성전뜰을 밟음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직접 체감하기 위함입니다. 제사장이 맨발로 성막뜰에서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당연히 발이 더러워집니다. 성막뜰은 잔디나 대리석이 깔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 성막은 광야에 이동하는 천막이었어요. 당연히 성막들도 광야의 흙과 먼지입니다. 더군다나 이 성막들에는 번제단이 있어요. 번제단에서 제물을 태우면 불꽃과 재가 사방으로 날립니다. 제물을 잡을 때 제사장의 손과 발에 짐승의 피가 묻습니다. 짐승의 피와 먼지와 재 등으로 제사장의 손과 발은 너무나도 쉽게 더러워집니다. 더러운 손과 발로는 제사장일지라도 성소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채 성소로 들어갔다가는 죽음을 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물두멍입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사장의 더러운 손과 발을 물두멍에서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제사장은 더러운 손과 발을 하루에도 몇 번이고 물두멍에서 씻어야 했습니다.
이는 번제단을 통해 죄를 용서받은 성도라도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날마다 손과 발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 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미 번제단을 통해 죄를 용서받았어요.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입니다. 번제단 위에 드려진 대속제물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번제단에 뿌려진 그 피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통해 모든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죄 용서를 받았음에도 우리는 계속해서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손과 발은 세상 속에서 쉽게 더러워지기 때문입니다. 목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쉬울까요? 아니면 성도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쉬울까요? 제 생각에는 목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쉽습니다. 목사는 접하는 세상이 그리 넓지도 않고 깊지도 않아요. 목사의 삶의 지경은 세상이 아닌 교회 중심입니다. 교회 중심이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그러나 성도의 삶은 일주일에 하루, 그것도 한두 시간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나머지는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손과 발이 쉽게 더러워집니다. 세상 속에서 더러워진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거듭난 사람도 죄를 짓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한 옷을 입은 사람도 세상에서 다시 옷이 더러워집니다. 번제물을 통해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도 세상에 살면서 다시 죄를 짓습니다. 그때마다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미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이런 뜻입니다. 다시 한번 십팔 절을 보면 물두멍의 위치가 어디로 되어 있습니까? 물두멍을 어디다 둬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둡니다. 예, 보면 회막문에 들어선 사람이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이 번제단입니다. 번제단을 통과했다고 바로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번제단을 통과한 사람도 성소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어야 합니다. 번제단을 통해 용서받은 사람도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어야 한다라는 진리를 물두멍의 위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두멍의 용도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제사장들의 손과 발을 씻기 위함이죠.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이 물두멍의 물은 더러움을 씻는 용도입니다. 더러움을 씻는 이 물두멍은 신약의 세례의 상징이에요. 세례를 상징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어요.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정죄받지 않으려면 뭐 해야 돼요? 믿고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정죄와 심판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믿고 세례를 받아야, 즉 물로 씻어야 합니다. 이 마가복음의 말씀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하라 라는 출애굽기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물로 씻어야 정죄를 받지 않고 죽음을 면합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두 번이나 반복해서 씻어 죽기를 면하라 라고 강조해요. 죽기를 면할 것이요, 여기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절대 부정을 뜻하는 히브리어 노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 직역하면 그러면 그들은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를 한번 반대로 생각하면 만약 제사장이 손과 발을 깨끗하게 씻지 않으면 뭐 한다는 거예요? 반드시 죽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죽음에 대한 거듭된 강조는 출애굽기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하나님이 시내산의 경계를 정하고 경계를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두 번 반복해서 경고하십니다. 제사장의 옷과 관련해서도 하나님은 아론이 제사장의 옷을 입어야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십팔 장 삼십오 절과 사십삼 절에 두 번 반복해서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이 출애굽기에서 계속 반복해서 두 번씩 죽음을 경고하시는 이유는 죄의 무거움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왜 물두멍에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하는 것이 아론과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상에서 계속되는 이 죄를 물로 씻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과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반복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강조하십니다. 진실로를 네 번이나 말씀하세요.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물과 성령으로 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듭나지 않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물로 씻지 않고는 성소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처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번제단의 피로 죄를 씻고 물두멍의 물로 수족을 씻어야 합니다. 물로 씻는 세례는 자기 부인을 전제로 합니다. 세례 받는다는 것은 나를 부인한다는 것을 그 고백이 동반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성령님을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 구원은 성령과 물과 피입니다. 같이 한번 요한일서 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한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성막들의 번제단의 피, 물두멍의 물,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물과 피로 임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진리의 성령님이, 물과 피로 임한 예수님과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되었음을 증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증언한다는 거예요.
성령과 물과 피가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물두멍과 받침은 모두 놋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광야에서 놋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이 놋을 구해서 물두멍과 그 받침을 만들었을까요? 출애굽기 삼십팔 장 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아멘. 물두멍은 회막문에서 봉사하는 여자들의 거울로 만들었습니다. 여자들이 자신의 외모를 단장하는 데 사용하던 그 놋거울을 하나님께 드려서 더러움을 씻는 물두덩이, 물두멍이 되었습니다. 여인들이 거울을 보면서 자기 외모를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처럼 물두멍은 자기의 영적 상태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여인들의 거울로 물두멍을 만든 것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은 외모를 단장하기에 앞서 영적으로 깨끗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주로 여인들이 자기 외모를 꾸미는데 시간과 돈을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남성들도 외모를 가꾸는데 많은 시간과 재정을 투자합니다. 그만큼 요즘은 외모가 경쟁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외면, 외면보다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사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은 외모가 뛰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시편 이십사 편 삼 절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여호와의 거룩한 곳에 설 자는 무엇보다 손이 깨끗한 사람입니다. 물두멍에 손발을 씻어 깨끗하게 한 사람만이 거룩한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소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진설병상과 등잔대와 분향단이 있어요. 진설병상의 떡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등잔대의 불빛은 성령님의 조명을 상징하며 분향단의 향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합니다. 다 이미 살펴봤습니다. 성소에는 말씀과 성령과 기도가 있습니다.
이는 모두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필요한 것들이에요. 성소에 들어가는 이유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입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말씀과 성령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손이, 손과 발이 깨끗해야 됩니다. 손은 단순히 신체 부위를 넘어서 그 사람의 행위와 삶을 의미합니다. 발도 마찬가지죠. 죄가 없는 정결한 삶이 깨끗한 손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손과 발은 깨끗하십니까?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이 성막의 기구들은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막과 그 기구들의 길이와 너비와 높이를 지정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물두멍은 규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의 기구들 중에서 물두멍과 등잔대는 하나님이 크기를 지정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등잔대와 그 부속 기구들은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듭니다. 삼십사 킬로그램의 순금으로 등잔대와 부속 기구들을 만들기에 대략적인 크기가 정해져 있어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두멍은 아예 규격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물두멍의 규격을 정하지 않으셨을까요? 이는 죄사함의 은혜가 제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많은 죄를 짓고 큰 죄인이라도 번제단에서 죄를 고백하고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으면 그 횟수가 얼마나 되든지 하나님은 용서하고 또 용서하십니다. 죄를 짓고 감옥에 가면 세상은 전과자로 낙인을 찍지만 하나님은 전과 몇 범일지라도 용서하십니다. 물두멍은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격이 없습니다. 오늘은 같은 죄를 일곱 번이나 지었다, 지었기에 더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생각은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마귀는 하루에도 똑같은 죄를 반복하면 무슨 면목으로 무슨 염치로 하나님 앞에 나갔냐고 우리를 참소합니다. 마귀의 궤계에 속지 마십시오. 물두멍의 물은 제한이 없으며 영원히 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제한이 없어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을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두 종류의 사람 중 누구를 의롭다고 하실까요? 자신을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물두멍에 죄를 씻는 사람만이 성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날마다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